저 토스예요, 영희님.
어, 이겼다. 둘 다 주중.
<laughs>
예? 아, 고양이가 껐다고요, 고양이가?
예, 고양이가. 테란 잘하시잖아요.
저는 뭐 주중이죠.
오? 맞아. 근데 옛날에 불현듯 그런 추억이 떠오르네요.
어떤 거요?
레더에서 온리스타 테란에
제가 이겼어요?
<laughs> 아니 고전했던 그 기억이 떠오르네요.
아, 진짜? 제 대단한데요?
<laughs> 저그한테는 솔직히 말하면 몇 번 졌습니다.
저한테 제적한테 졌다고요? 아, 진짜?
<laughs> 옛날에
왜?
옛날에요.
없잖아. 어디 있다는 거야, 어디? 어디 있다고? 없잖아! 아니, 그냥 그거 한다는 거잖아.
저거 한번
블리자드에서 그냥 패치 다시 한다고. 무슨 팀이야, 팀은.
어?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프로팀이 어떻게 생겨? 누가 하냐? 프로팀 생기면 지금.
네. 김군님 어서오세요.
터치 갈게요, 아래쪽으로.
네, 제가 위에 12시 저그.
오케이. 아, 나 벙커 박아야겠다, 나는.
네, 박으세요. 위험하니까 박으세요.
너무 가깝다, 나는.
제가 프로브로, 투저그다!
무조건 이겼다, 이거는. 3게이트 막으세요, 잘.
네. 저한테 오네요.
화이팅. 오메킴 화이팅.
저만 믿으십시오. 제가 막겠습니다.
머리가 쳐줄게요, 저는. 나이스. 저희 3명 벌어졌어요.
좋았습니다. 저도 잘 막고 있습니다. 저글링 한 명 거기로 올라갔어요, 영희님.
네, 제가 많이 나가서 그렇다. 왜냐, 우리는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좋습니다. 오, 아카데미.
포토 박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몇 마리예요?
Zealot 지금 8마리랑 추가 zealot 나오고 있어요. 보낼까요, 거기로?
네. 포토 좀 더 박으세요. 하나 더.
네, 네.
안 죽게끔. 가죠? 12시. 브로저글링 나한테 오는데? 고.
오, 럴커였네.
핀 있어요?
야, 나이스.
공사기. 스캔.
나이스. 야.
수적으면 우리가 무조건 좋아요. 근데
야, 지렸습니다, 영희님.
이런 조합이면.
부근합니다.
<laughs> 모이김 풀토 나와야 되네. 풀토가 좀 안정적이네.
아, 나다성님이셨네.
<laughs>
GG.
아이고.
이야, 이거 5판 3선인가요, 영희님?
아니, 3판 2선.
3판 2선이요?
<laughs> 우리
<laughs> 벌써 이겼어?
<laughs> 게임이 잘 풀리네요, 오늘.
아하.
<laughs> 너무 죄송한데요?
<laughs> 아하, 그러니까 왜 또, 이 중에서 에이스 카드인 저를 고르셨어요.
뭐라고?
<laughs>
아니, 기우 형님도 모임팀이라니까 콜 하더라고.
아, 진짜.
네.
왜냐면 제가 최근에 기호 형이랑 공방 3연승 미션 했는데 1승하고 2승째 졌거든요.
아,
<laughs> 아니, 팀플.
기우 형한테? <laughs> 같이 팀 먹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잘 안 오시더라고요. <laughs>
오시네. 어이구, 300개 생각이 고맙습니다, 우리 하퍼님. 아, 스폰으로 300개 감사합니다, 우리 하퍼님.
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폰 고맙습니다.
생각이 고맙습니다, 우리 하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퍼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우리 킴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영희님. 다음에 또 호흡 맞추시죠.
네,
네, 들어가세요.
알겠습니다. 네.